You have me wrapped around your finger, and I can't seem to leave. Baby, let me breathe. Please don't be naive. You got me staying a little longer. Oh, you're so cute to me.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나상입니다. 네, 제가 메이크업 영상 언제 찍고 안 찍었냐면, 제가 메이크업 영상을 한 3개월 전에 찍고 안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메이크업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메이크업 영상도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머리를 말렸는데 오일을 헤어 에센스 너무 많이 발라서 그런가 안 마른 것처럼 이러더라고요. 이러면 안 되는데. 제가 오랜만에 또 앞머리 스타일도 뱅으로 약간 바꿨거든요. 근데 뱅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저희 언니는 더 앞머리 숱을 내려야 뱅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것도 뱅이 아닌가 싶은데 근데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그리고 또 인스타에 이렇게 사진을 올리면 화장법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몇 분 계셔가지고 아, 찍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저를 처음부터 <laughs> 봐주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제 화장이 많이 별게 없어서 좀 그럴 수도 있는데 한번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하기 전에 앞머리를 이렇게 찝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머리를 찝어주고, 항상 메이크업 영상을 찍을 때마다 제가 피부가 별로 안 좋아진 상태에서 항상 촬영을 하는 것 같아서 이는 운명이 아닌가 싶기도 하다가 피부 상태가 좀 좋아졌으면 좋겠어요. 사과하다 토너로 얼굴을 이렇게 진정을 우선 시켜줄게요. 이거 썼는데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두 장 해서. 근데 이게 거의 사과향보다는 그냥 저는 유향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홀리카홀리카 제품을 썼었잖아요. 근데 최근에는 이 사과하다 토너랑 크림으로 바꿨거든요. 근데 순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진정한 크림은 여기서부터 써줘야 되시는 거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And I can't seem to leave.
핀이 자꾸 뭔가 내려오는 것 같은데.
Baby, let me breathe.
저의 기초는 이 사과하다 토너와 크림을 이용해서 이렇게 얼굴에 한번 발라봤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제가 항상 애정하는 올리카올리카 미스트를 뿌려주도록 할게요.
So cute to me.
기초는 이렇게 세 가지, 딱 기초는 이 세 가지로 딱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학생분들도 되게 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을 추천드릴게요. 다음으로는 얼라이브랩 코튼캔디볼을 가지고 왔어요. 이 베이스를 올리기 전에 이런 코튼캔디볼로 각질 제거를 해주면 덜 뜨더라고요. 뜨지 않을 때도 있는데 덜 뜨는 게 더 커서 한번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집게도 이렇게 있는데 저는 제 거니까 그냥 손으로 집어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보이시나요? 잘? 가끔씩 수정 화장 할 때 하나씩 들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피부 결에 맞춰서 이렇게 각질 제거를 해줍니다. 특히나 코 부분이 민감하니까 코 부분이 겨울에 잘 뜨거든요. 환절기나. 이렇게 이거를 쓰고 나면은 <laughs> 여기에 먼지가 보이거든요. 근데 가까이서 보여드리기 조금 그러니까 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금 솜뭉치처럼 생긴 거를 다른 거는 얼라이브랩 코튼 캔디볼입니다. 렌즈를 언제 껴보지 하다가 아, 메이크업 영상 때 쓰면 좋겠다 싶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렌즈 끼는 건데 고등학생 때 끼고 안 낀 것 같아요, 렌즈를. 그래서
Staying a little
렌즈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So cute to me. Please be careful.
마저 한쪽도 빨리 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근데 조금 약간
Want you here with me, but I don't mind
제가 원래 입술에 각질이 정말 잘 안 올라왔는데 각질이 올라와서
tonight. Baby, I'll be
바세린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just wanna be alright.
토너 크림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 인싸크림이라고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냥 원래는 클리오 거 크림 썼었는데 이것도 좋은 것 같아서 이것만 바르고 나갈 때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런 색깔이에요. 색깔이 약간 핑크톤? 핑크톤은 약간 그런 느낌인데 이렇게 발라주도록 합니다.
Please don't say goodnight. You have me wrapped around your
그 토너 크림을 제가 막 많이는 안 써봐서 향은 그 클리오께 약간 제가 좋아하는 순한 우유향? 이런 게 나가지고 이거 다 쓰면 클리오 걸로 다시 구매를 하려고요.
Please don't be.
토너 크림만 발라도 이렇게 피부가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
You got me staying
컨실러는 루나 롱래스팅 컨실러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저희 가족이 이걸 다 좋아해서 이걸 쓰는데 저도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잡티가 난 부분에 울긋불긋 가려줘요. 컨실러를 언니는 쿠션 쓰듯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싶었어요.
Want me to sleep tonight? Baby, I'll be alright.
이렇게.
Just wanna be alright.
원래 저는 파운데이션을 어디 거 썼었지? 엘프 거랑 루나 거를 자주 사용했었는데 제가 다 써가지고 파운데이션이 없어서 언니 파운데이션을 <laughs> 가지고 왔거든요. 몇 번 발랐었는데 진짜 안 바른 것처럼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다르구나.
Say goodnight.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이런 제형이에요. 이런 타입의, 잠깐만, 너무 막, 이런 느낌 너무 많이 짠 것 같은데. <laughs> 에스티로더 파운데이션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Me wrapped around your finger.
근데 진짜 부드럽긴 한 것 같아요. 정말 부드러워요. 이게 제가 여태까지 써봤던 파운데이션 중에 진짜 제일 부드럽고 안 바른 것처럼 발리는 이런
Please don't be naive. You got me staying
발랐습니다. 그래서 파운데이션은 에스티로더로 이렇게 발라줬고요.
Oh, you're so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쿠션은 루나 제품이고요. 에센스 수분광 팩트 21호 라이트 베이지 발라주도록 할게요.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파운데이션을 다 올렸기 때문에 너무 위에 쌓이는 느낌이니까 코 주변하고 이렇게 톤을 맞춰주는 정도로만 사용할게요.
Tonight. Baby, I'll
코 부분에 뜨지가 않더라고요.
Just wanna be alright. No, I don't mind if you don't want me to sleep tonight.
그 다음으로는 눈썹을 빨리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눈썹도 최근에 하나 구매했는데 오토 아이브로우 펜슬 흑갈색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새벽녘 그레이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눈썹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And I can't seem to leave. Baby, let me breathe. Please don't be naive.
가이드라인을 그리고 그냥 그 안에 채워주는 게 다예요. 일자로 그리는 게 제일 괜찮다고 해서
Oh, you're so cute to me. Please be carefully.
앞부분을 이렇게 슥슥슥
Just want you Here with me.
그 다음으로는 이니스프리 미네랄 피스틱 달콤한 바닐라 shading을 가지고 왔습니다.
Want me
이렇게 스틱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그냥 손가락으로 해서 콧대 부분만 살짝 눌러도록 할게요. 약간 색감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하면 좀 안 되니까 이런 색감? 이렇게 가운데 이런 색감이에요. 그래서 shading을 이렇게 발라줘요. 코에 이렇게 일자로.
Baby, I'll be alright. Just please don't say goodnight.
만약에 스틱형 제품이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니스프리 미네랄 피스틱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hading까지 했고 그 다음으로는 lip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You have me and I can't seem to leave.
그래서 삐아 우선 삐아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우선은 입 전체에
Me breathe. Please don't be naive.
맥 레이디 덴저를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Me staying a little longer. Oh, you're so cute to me.
보시면 확실히 윗입술만 발랐는데 확실히 더 오렌지빛이 많이 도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Want you here with me.
눈 주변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Don't mind if you want me to sleep tonight.
그래서 우선 하기 전에 섀도우는 3컨셉 아이즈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버테이크. 오늘 사용할 색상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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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눈 끝에는 이걸로 해주도록 할게요.
Want me to sleep tonight.
우선 베이스로는 이 첫 번째 색상을 발라줘요.
Be alright. Just please don't say goodnight.
베이스로 눈 주변 색상을 발라준 다음에 그 다음으로는 약간 펄이 있는 제품으로 눈 두덩이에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You have me wrapped around your finger, and I can't seem to leave.
조금 더 반짝이는 이걸로 눈 밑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Me breathe. Please don't be naive.
그래서 섀도우까지 해줬고요. 그래서 그 다음으로는 마스카라를 해주도록 할게요. 뷰러를 최근에 구매를 했는데 이 뷰러가 정말 좋더라고요. 루이본 3 뷰러? 이걸 쓸 거예요. 이 뷰러가 정말 좋아서 이 뷰러로 우선 눈을 슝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Just want you here with me.
지금 이 뷰러가 저는 인터넷으로 구매를 했는데 아마 올리브영에서도 구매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최근에 알게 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마스카라는 잉크 블랙 카라 그대로 <laughs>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스카라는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볼륨보다 롱해지는 걸 좋아해서 너무 이렇게 롱한 걸 해주는 거예요. 마스카라. 뷰러와 마스카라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또 볼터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이런 색감이 좋아서 이 색감을 쓰고 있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이거를 톡톡톡톡 블러셔를 발라서, 블러셔 어떻게 하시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냥 저는 이렇게 똥똥똥똥 두들긴 다음에 그 다음에 거울을 들고 볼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주거든요. 이렇게 눌러주면 바로 색감이 올라와서 이렇게 발라줍니다. 그 다음에 손으로 이렇게 좀 부자연스러우면 이렇게 해주면 돼요. 저의 메이크업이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제 메이크업을 다 했으니 앞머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여서 이렇게 고데기에 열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끝부분만 약간 휘어서 끝부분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저는 앞머리를 살짝 끝에만 살짝 넣어줘서 이런 느낌이에요. 저는 앞머리 미용실 가서 바꿨는데 아주 만족스러워요.
You have me wrapped around your finger.
근데 저는 아직 대학생인데 아직까지 학생.
Baby, let me breathe.
그래서 오늘 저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났습니다. 머리를 풀어주도록 할게요.
You got me staying a little longer. Oh, you're so cute to me.
뭐지?
Please be careful.
제가 좀 계획 중인 영상이 이제 봄 룩북 또 일상 브이로그도 있고 Q&A 이런 거 올리고 싶어요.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제 저에 대해 궁금하셨던 점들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여름에 올리고 안 올렸었던 Q&A를 한번 올려볼까 합니다. 그래서 저의 오늘 데일리 메이크업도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다음 영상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Night. Baby, I'll be alright. Just please don't say goodnight.